반갑습니다. 말씀사랑 선교의 이규희 목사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 언약의 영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새 언약의 영이라고 하면은 성경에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가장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면 본문 예레미야 삼십일 장을 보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언약을 맺으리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이 새 언약을 주시겠다고 한 말씀은 바로 옛 언약이 있다는 전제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옛 언약은 과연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바로 삼십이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한 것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이 삼십이 절에 이 언약은 할 말씀이 바로 새 언약인데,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 이것이 바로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그들과 맺은 언약, 바로 옛 언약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이 새, 어, 옛 언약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구 장에서 시내산에 도착하게 되죠. 그리고 이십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에 보면은 율법이 선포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에서 시내산 언약식이 거행되어집니다. 바로 이 이십사 장이 시내산 언약이면서 바로 피의 언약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거기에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기둥을 세웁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보내서 짐승의 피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짐승의 피를 제단에 반은 뿌리고 나머지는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바로 언약식이 맺어지는데, 이것이 피의 언약식이고 바로 시내산 언약이고 이것을 바로 옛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옛 언약, 하나님께 주신 그 율법을 지키겠다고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지킬 힘이 없었고 지키지 못하여서 결국 율법의 저주 아래 놓이게 된 것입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맺은 그 시내산 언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나타나 있는데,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기둥을 세웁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짐승의 피를 가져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반은 제단에 뿌리고 그 반은 취해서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옛 언약, 시내산 언약, 바로 피의 언약이 거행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옛 언약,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시내산 언약이 파기되어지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시내산 언약이 거행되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에서는 성막의 설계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이 장에서 삼십사 장에서 금송아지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 금송아지 사건을 통하여서 바로 하나님과의 그 언약이 파괴되어지는데, 이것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따라가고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그 언약을 파기하고 우상인 금송아지를 섬긴 우상 숭배의 큰 죄를 짓게 됩니다. 이로써 인해서 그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파기되어지고 계속해서 이들은 하나님과 그 언약을 파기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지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을 인해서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수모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옛 언약, 바로 시내산 언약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켜서 시내산에 도착해서 바로 시내산에서 시내산 언약을 맺는데 그것이 바로 옛 언약입니다. 그들은 이 시내산 언약을 맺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 금송아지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바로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바로 이 옛 언약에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새 언약을 선포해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러나 그날 후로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새 언약과 옛 언약의 핵심이 뭐냐? 옛 언약은 바로 모세를 통하여서 돌판에 새겨서 모세가 그들에게 선포해 주고 그들은 그것을 듣고 내가 지키겠다고 약속한 것이었지만 그러나 결국 그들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를 새겨서 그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이 말씀이 잘 나타난 것이 바로 에스겔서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바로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인데, 특별히 이십육 절부터 보면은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너희 새 마음을 너희 마음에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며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 언약의 말씀은 바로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에 새 언약 약속을 해주시는데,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서 우리가 할 수 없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성령을 통해서 순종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이 바로 새 언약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새 언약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나눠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 언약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여러분을 찾아뵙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